잠깐, 저희 채널을 보신 사람들 중에서 구독을 누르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재밌게 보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동물은 스트래들러와 스트래드폴입니다. 이 두 동물은 현무암 삼각주에서 스폰하는 적대적인 동물입니다. 우선 이 녀석은 마주치기만 해도 스트래드폴을 쇠총처럼 던져서 공격합니다. 공격이 그렇게 세진 않지만 넉백이 심해서 용암 웅덩이가 많은 현무암 삼각주에서 자칫하다 용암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 녀석은 스트라이더와 친척 관계입니다. 하지만 스트라이더와는 달리 물에 닿아도 데미지를 입지 않지만 물에 가라앉아서 익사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 친구를 죽이면 스트래들라이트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총 4가지인데요. 스트래들라이트 블럭, straddle 보드, 스트래들라이트 안장과 압정입니다. 스트래들라이트 블럭은 그냥 장식용 블럭이고요. 스트래들라이트 안장과 압정은 라비아탄을 타는 데 사용됩니다. 그리고 straddle 보드는 용암 위를 서핑하듯 다닐 수 있게 해주는 이동수단입니다. 염색으로 색을 바꿀 수 있고 총 4개의 전용 인챈트가 있죠. Straddle 점프, straddle 보드의 점프 높이를 증가시켜줍니다. 뱀술사, 보드를 타는 동안에는 해골뱀을 중립적으로 만듭니다. 이 해골뱀에 대해서는 추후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드는 돌아오는 거야. 보드가 부서질 때 자동으로 회수시켜주는 인챈트입니다. 하지만 왜인지 모르겠지만 버그 때문에 작동하지 않습니다. 보드를 타는 동안에는 플레이어에게 화염저항이 부여됩니다. 야, 근데 netherite 3개면 너무 비싼데? 그래도 빠르긴 하니까. 에이. 스트래드폴은 용암 웅덩이에서도 종종 발견됩니다. 양동이에 넣고 다닐 수도 있고요. 스스로 클 수는 없고 모기 유충을 먹여서 키울 수는 있는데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스트래드폴이 커서 스트래들러가 된 거면 스트래들러는 자기 아들을 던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키바!